출근한대.
음, 저 출근해요.
아, 민지 출근이네?
자, 여러분.
<laughs> 아니 내가 입고 있었네.
여러분, 많이 가져가는 사람이 임자입니다.
그거 아니야 그게. 응.
시작.
야! 야! 야!
여기가 저기 자, 자,
저기요, 정신 차리세요, 여러분.
자 얼마 얼마
정신요.
얼마 챙겨 얼마 어, 쇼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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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파.
쇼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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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파.
어, 여기 여기 엄마 아빠.
엄마 정신 차려야 돼.
어 아빠 아빠 천 원 줬대.
엄마 정신 차려. 엄마, 엄마 정신 차려.
아, 아, 배 아파. 나. 어.
아, 이거, 아, 내 거는 왜 가지고?
아.
어떤 거?
내 거 여기 있던 거.
아, 그 천 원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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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. 오지 마.
아, 뭔 이렇게 많이 주셨어?
오지 마.
어, 뭘 이렇게 돈을 쥐어 짜, 쥐어 짰네, 어머니.
오지 마. 오지?
이게 은행원과 일반인의 돈을 대하는 자세야. <laughs> 저 저기 어머니, 어머니, 어머니.
오지 마. 어, 나 오만 원짜리도 주웠어?
에?
오만 원짜리도 주웠어?
오만 원 또 있었어?
응, 못 봤어?
오씨.
엄마 또 왜 전투적이야, 엄마. 아니, 만 원짜리는 만 원짜리만 모으든가.
아빠가 뺏어 올까 봐.
뭐, 뭐야, 천 원짜리밖에, 천 원짜리밖에 없는데?
살려보자.
지금 큰 거부터 챙겨놓은 거야, 지금. 손에 쥐려고.
지금.
천 원짜리 없어. 아씨, 아씨, 아씨.
아씨, 아씨. 오만 원짜리부터 많이 달려들던데 동영상 보면.
응, 나 오만 원짜리 뭐 색깔 있는 거 봤어요.
색깔 있는 거만 했대.
내 앞으로는 오만 원짜리가 안 왔는데?
아빠 얼마야?
아빠 얼마 주셨어?
나 십삼만 육천 원.
아빠.
아빠 이거 오십만 원인데 십삼만 원이야.
오십만 원이라고?
어.
오십만 원이라고?
마음에 들어서?
응, 너무 좋아. 아빠 돈 세는 거.
지금 또 씨.